구독해라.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오늘은 왜 켰어요?
오늘은 제가 혜지에게 제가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려고 켰어요.
응?
네이버, 구글에 제가 또 어떤 사람인지 딱 나오거든요. 딱.
네가 뭔데 나오는데? 얘 듣보잡인데 네가 네이버에 왜 나오냐고. 연예인처럼 프로필 사진 이렇게 탁 해서 나온다고요?
난 모르죠. 안 쳐봤는데 나오지 않을까? 어휴, 듣보자 맞지만 일단 어쨌든 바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너무 더러워요.
네?
너무 더럽다고요.
아이, 괜찮아요. 네이버 검색하는 거 아무 지장 없습니다.
병 걸릴 것 같아요. 호흡기 질환.
<laughs> 네이버 내 이름 검색해 본 적 있나?
내가 이름 검색 왜 하노?
에?
빡성민? 그럼 없는데요? 여기에.
아, 이거를 눌러야 돼. 나는 박성민이 아니고 빡성민이니까. 일단 이렇게 제일 앞에 나오는 게 저희가 이제 같이 찍은 영상.
이거도 있어. 19년 10월 12일 최근 거네요.
아니 잠깐만, 내 이름인데 왜 먹방 사진밖에 없냐? 어?
잉?
아, 요즘 제가 즐겨보는 문찬이에요. 햄버기도 웃기고 원수도 박성. 아, 내가 내 이름이 제일 뒤에 있네.
그럼 그냥 끄고.
아, 탈락. 이건 뭐예요? 잠깐만, 이 블랙리스트 얘긴데?
너 블랙리스트였어?
응? 잠깐. 아, 진짜 조금.
너 그래서 나한테 유튜브 수익 5대5로 하자.
그게 뭔 개소리야. 뭐 그거랑 그거랑 이거랑. 야, 니랑 내랑 5대5 하는 거랑 그거랑은 아예 다른 얘기잖아. 오해하시겠다 형님들. 그러면 어떻게 해? 내가 니한테 7을 줘야 되나? 그건 모르셨던 분들도 있을 텐데 남캠 맞고요. 블랙리스트 출신은 맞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들어갔다가 바로 나왔죠? 사실 저희는 뭐 아무 그게 없이. 땡땡님 이쁘고 귀여워요. 부끄러움이 많고 성민님은 박력 있게 상남자 간죽.
네가 언제부터 박력 있었는데. 댓글 하나 써야겠다.
<laughs> 넘어가고 이미지 보자. 이미지. 화났어? 아, 근데 이거는 뭐 지난 과거에 연연하면 안 되지.
너도 내가 이때까지 만난 남자 다 이해해줄 수 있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몇 명 만났는데 몇 명 만났길래 그래?
클라우드에서 사진 다 퍼올게.
어? 안 지웠어? 왜 안 지운데 그걸?
옛날 추억인데 그걸 왜 지워? 너도 여기 안 지우고 더럽.
이건 내가 적은 게 아니잖아.
이거 뭐야? 빡성민의 사업 추천, 시청자와 더나 데이트 중? 이 사람 누구예요?
이 사람?
머리 빡빡 밀었는 거 이거 니가.
아니, 나 아니야. 기훈이 방송에서 내랑 닮은 꼴 나온 사람일걸?
여기도 있네.
아, 다 많지 이제. 근데 많네 엄청. 야, 근데 잠깐만 형들, 빡성민을 검색했는데 김여포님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아니, 빡성민을 검색했는데 왜 김여포님이 이렇게 다 나올까요? 어디든? 왜 이래? 아, 저 이거 김여포 형님 이거 뭐 올릴 때 다 내 이름을 태그해서 올리는 건가? 아, <clears throat> 편집자님, 이분은 모자이크 좀 부탁드릴게요. 이제 대구 박성민이라고 쳐봐.
너 93년생이잖아.
93년생인데 옛날에 최악의세대 방송할 때 94년생인 척하면서 방송해가지고. 뭐지? <clears throat> 대구 대장? 또 누가 내 정보를 여기에다 흘렸냐? 어?
제가 듣기로는 부산 허세만, 대구 박성민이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예, 사실입니다.
뭐야?
뭐야 이거?
네, 대구 구사 중에 부동의 1위 박성민입니다. 박성민이 왜 유명하냐면 혹시 대구 서
오락실 칼부림 사건 다들 아시는지요? 박성민 중학교 때 철권하다 고등학생 18명이랑 시비 붙었는데.
어때 내 오락실썰.
거비씨 신라가 눈을 못 마주치겠다, 야.
내가 그런 놈이야 임마.
그 악마 같은 새끼 아직도 살아있다.
<laughs> 대구 서구에서는 유명하죠. 중리 중에서 복싱부 활동을 했죠. 내가 또 복싱부 활동을 또 했었거든.
2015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바야흐로 2015년도에는 어마어마했지 내가. 대구 박성민이라 하면 다 오줌을 지리고 도망을 갔으니까 그때야.
입냄새 난다. 조용히 해라.
인지 방송에서 기훈이 아이디 사실 기훈이 형 어제 방송 보고 왔다고.
아, 이거 기훈이가 쓴 거가.
사실 이거 기훈이가 조작친 거야. <laughs>
근데 이걸 네이버에까지 올렸어?
몰라, 기훈이가 올렸어. <laughs> 어때?
실하긴 실하네. 최악의세대 크루 나무 위키. 이 뭐야? 이런 게 또 나오나? 진짜 신기하다. 아프리카 TV에서 활동 중인 BJ 킹기훈이. 이거 기훈이가 하는 거야?
몰라 이거 누가, 형님들 이런 거 누가 적어요? 나무위키? 와, 이게 최악의세대 1기, 2기 이런 식으로 나오구나. 최악의세대 1기.
너예요?
잘생겼지?
기훈이 똑같은데? 얘는 누구예요?
이 친구요? 이 친구 누구지?
<laughs> 얘는 누구예요?
이 친구 참 못생겼다, 맞지? 이제 2기가 이제 우리 3명 원래 하던 애들하고 플러스 햄벅. 근데 여기 매니저 원수라고 나오네. <laughs>
최악의 세대. 최악의세대 아프리카 BJ를 아세요?
포스팅 하시는 분들이 많나 보네. <gasps> 와, 진짜 옛날인데.
누구요?
이거 나야. <laughs> 어.
뒤에요? 완전 여잔데요?
제일 처음에 방송 합방한 형님, 난닝구 형님, 파괴의 신 형님, 종덕이 형님. 이분은 좀 모자이크. 어이씨, 아우씨. <clears throat> 지금 저 가운데 녀석이 엄청난 BJ가 됐죠.
가운데 녀석이라면
야, 기운이지. <laughs> 가운데 녀석이 엄청난 BJ가 됐지. 아, 그리고 여기 요 내리다 보면 사실 뭐 이미지나 사진에 턱님이나 뭐 이제 뭐 그런 같이 있는 사진이 좀 있더라고요. <laughs> 뭐 옛날에 뭐 저희가 잠깐 거기에 소속되긴 했지만 크게 뭐 저희는 지금은 아예 완전 거의 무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혹시나 그렇게 또 안 좋게 생각하실까봐. 사진이 있는데 저 사진만 또 없고 뭐 또 없는 척 하기는 좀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앞으로 우리 둘이 사진이 계속 올라오도록 존나 열심히 하자고.
존나 열심히?
아니, 그럼 엄청 열심히 하자고.